정하고 오신 거예요? 말씀하시죠.
네, 말씀하시죠.
말씀하시죠. 네. <laughs>
김혜경 씨.
아이고, 아이고. 울지 말자, 은일아. 울지 말자. 아니, 네. 정말 감사한 무대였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형들, 누나들, 그리고 연출님, 그리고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제가 언제 한번 이런 무대, 이런 분들과 함께 서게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더 성장해서 더 멋진 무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네. 형이 마지막으로 멋있게.
그래요. 네.
네. 트라이아웃, 초연, 재연 또 함께 해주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번 재연이 처음이신 분들도, 그리고 초연을 보시고 또 이번에 재연을 보신 분들도 정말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스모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계속 성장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최선을 다해서 매 무대에 임했습니다. 무조건 좋은 모습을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또 부족한 부분들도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모크는 계속되어야 하고 또 정말 계속 성장해야 되는 작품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행복한 공연을 했습니다. 너무 감사한 분들과 감사한 관객분들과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사랑하는 초아, 미안해. <laughs> 무대 미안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벌써 햇수로 3년이 되었는데요.
그렇네요.
되게 정도 많이 들었고, 또 그런데 매 순간 설 때마다 떨리는 마음으로 섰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순간에도 같이 호흡해 주시는 걸 너무 많이 느낄 수 있었거든요, 무대에서. 그래서 정말 정말 정말로 감사드리고, 스모크는 이번 시즌에 또 마무리가 되었지만 여러분 가슴 속에 항상 우리 대사들, 저도 많이 위로받았던 이 스모크 안의 대사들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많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나세요! <laughs> 나세요! 같이 날자 날자 날자꾸나. <laughs> 같이 납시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인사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